안녕하세요. 엑셀투파이썬 김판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엑셀 자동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코딩 안 할 거니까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채널에서 제가 간단한 엑셀 자동화 강의를 했거든요. 시트가 한 100개쯤 되는데 그 파일에 모든 시트를 하나로 합친다든지, 폴더에 파일이 100개 있는데 또 파일 파일마다 시트가 100개쯤 있는 한 10,000개의 시트를 하나로 합치는, 물론 코드는 3개로 짰습니다. 근데 뭐 100개도 가능한 코드니까 그런 엑셀 자동화를 같이 해봤어요. 제가 코드도 드렸고 코드만 드리는 게 아니고 또 이해를 하셔야 필요한 부분을 바꿔서 쓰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설명도 드렸고, 지난 시간 코드를 보면서 얘기를 할까요? 지난 시간에 제가 이런 코드를 만들어서 드렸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네요. 이 코드를 여기 이 부분만 여러분이 원하는 파일이 담긴 폴더로 바꾸기만 하면 그 폴더에 있는 모든 엑셀 파일의 모든 시트 합쳐집니다. 그럼 이제 그 강의를 보신 분들은 실무에서 엑셀 자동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 아마 최소 50%는 그렇지 못할 겁니다. 50%도 어떻게 보면 되게 높게 잡은 수치고 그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실습도 했고 코드 드렸고, 코드를 드리면서 여러분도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엑셀 자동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 못한다니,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코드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 실무의 상황 때문입니다. 분명히 똑같은 상황, 제가 드린 예제 파일과 똑같은 구조의 자료라면 엑셀 자동화 하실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여기 이것만 바꿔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돼요. 근데 실무 엑셀 파일은 저희 예제 파일과 절대 같지가 않습니다. 실무 데이터는 절대 깔끔하지 않고 실무 데이터는 코드를 적용하기에 절대 적절하지 않습니다. 통상적인 경우는 그래요. 자, 여기 엑셀 파일은 제가 어제 드렸던 예제 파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명쾌하게 데이터만 있고 열도 맨 첫 줄에 있고 빈칸도 없고 표가 끝나면 별도의 표도 없고 다른 데이터나 쓰여진 글자 자체가 없습니다. 제가 드린 데이터는 연습용으로 드린 거니까 당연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실무의 데이터는 어떠냐? 이유 없이 첫 줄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뭐 이유는 있죠. 매출합을 개를 내서 위에다 하나 붙여놓거나 이렇게 해놓고 행을 숨기면 되니까. 아니면 자료에 설명이 있다든가, 혹은 이렇게 아무 상품이나 클릭해서 복사를 해서 여기 이렇게 붙여넣으면 자동으로 판매 수량이 개가 되게 나오게 별도의 표 데이터가 있을 때도 있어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엑셀 데이터 상황에서는 제가 드린 코드로 엑셀 자동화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럴 바에는 그냥 한 시트에 붙이면 되잖아요. 그렇게 하고 굳이 자동화하는 방식은 어렵다고 봐야죠. 이런 경우가 아니어도 깨끗하게 정제되어 있는 데이터라도 여기는 제품 이름이 상품명이라는 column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제품 이름이 제품명이라는 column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만 빼면 엄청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래도 제가 드린 코드는 그대로는 못 쓰는 겁니다. 그럼 이 제품명 이거 하나하나 바꿔주면 되지 않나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하나하나 체크해서 상품명으로 바꿔주면 엑셀 자동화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실무의 데이터도 깨끗하게 관리가 될 수 있지 않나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통 데이터를 관리하시는 관리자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관리자분이 관리를 하시니까 저희가 가진 데이터가 깔끔한 거고, 그런 상황에서는 또 여러분이 바라시는 엑셀 자동화도 필요가 없습니다. 10개의 지점에서 100일간의 매출 데이터를 여러분이 취합을 해야 되니까 엑셀 자동화가 필요한 거였잖아요. 보통 데이터를 관리하신 분이 있으면 그런 게 필요할 때 관리자분께 100일 동안 100개의 지점에 매출 데이터 좀 주세요. 이렇게 하고 요청을 하면 됩니다. 그것조차도 그렇게도 안 하죠. 아니, 데이터 너무 많아가지고 pivot 돌리다 뻗었는데 pivot해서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데이터가 관리되는 곳에서는 엑셀 자동화 필요가 없습니다. 그걸 관리하신 분이 있고 그분께 연락을 해서 데이터 뽑아주세요만 하면 됩니다. 엑셀 자동화 고민하신 분들은 깔끔하게 관리가 되는 곳에 계신 분들이 아니에요. 통상의 경우 데이터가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으면 엑셀 자동화가 업무에 필요가 없고, 엑셀 자동화가 업무에 너무 필요하면 엑셀 데이터들이 코드를 적용할 만큼 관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엑셀 자동화가 가진 딜레마입니다. 이 딜레마가 해결되면 사실 저한테 배우실 필요도 없어요. 구글이란 바다에 널리고 널린 게 엑셀 자동화 코드입니다. 근데 그 널린 코드를 실무 엑셀 데이터의 상황 때문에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딜레마가 해결이 가능한 딜레마거든요. 판다스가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판다스로 주어진 엑셀 데이터를 전처리를 하면 깔끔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코드로 엑셀 데이터를 자동화 코드에 넣기 좋게 전처리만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자동화 코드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판다스 열심히 배우신 분들은 아까 제가 이 실태를 말씀드릴 때 아니 그거 판다스로 해결되잖아, 나는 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이거 제품명 열 column 이름 바꿔주면 되잖아. 함수로. 의미 없이 비어져 있는 열 스킵 로우 하면 되잖아. 밖에 뭐 있으면 슬라이스 하면 되잖아. 이런 생각 하셨을 겁니다. 맞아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엑셀 자동화는 판다스를 배우셔야 완성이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판다스 강의를 하고 있고요. <laughs> 꼭 제 강의가 아니어도 된다는 겁니다. 엑셀 자동화 하려면 판다스를 하셔야 됩니다. 판다스만 배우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글이라는 정보의 바다에 넘쳐나는 엑셀 자동화 코드들을 그냥 긁어서 붙이고 약간 전처리를 해주는 것으로 여러분의 업무는 모두 코드로 대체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저의 말은 판다스를 배워야 엑셀 자동화가 된다는 말이었죠. 여러분이 엑셀 자동화 하게 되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엑셀 자동화 가능한데 아마도 많은 분들은 엑셀 자동화를 하지 않으실 겁니다. 엑셀 자동화 할 만큼 그 데이터 전처리를 할 만큼 판다스를 다루실 수 있으면 굳이 데이터를 판다스와 파이썬으로 코드를 짜가지고 취합을 한 뒤에 엑셀을 열어서 그 데이터를 만지지 않으실 겁니다. 그냥 판다스로 바로 처리가 가능하니까요. 엑셀 함수들이 엑셀 내에서는 더없이 유용하고 훌륭하고 좋은데 이왕 코딩을 한 관점에서 보면 단점도 존재합니다. 코딩으로 데이터를 다룰 수 있으면 굳이 엑셀로 다시 돌아가서 데이터를 만질 이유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코딩의 장점인 컨트롤 C, 컨트롤 V로 남의 코드 나의 코드 만들기도 엑셀보단 판다스가 낫고요. 그리고 판다스 자체가 함수가 워낙 잘 되어 있고 강력하거든요. 쉽고 강력합니다. 데이터 전처리가 어려운 거지 엑셀 자동화 할 정도로 데이터 전처리가 된 실력이면 함수는 쉽게 익힙니다. 엑셀 자동화를 꿈꾸시는 분들이 엑셀 좀 잘 쓰시는 분들이거든요. 엑셀에서 함수 잘 쓰셨기 때문에 판다스 함수 쓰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잘 하실 수밖에 없어요. 코딩의 특성상 함수는 더 쉽고 강력하면서 베낄 수 있어요. 엑셀의 vlookup이라고 merge를 소개해드린 강의 영상을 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저희 채널에 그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 vlookup이라고 소개해드린 merge만 해도 정말 간단하고 편한 코드로 강력하게 작동하잖아요. 그리고 저희 코드를 베끼셨잖아요. 그런 편리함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판다스를 배우면 엑셀 자동화 하실 수 있는데 판다스 배우고 여러분이 가는 종착지는 엑셀 자동화는 아닐 겁니다. 굳이 따지자면 데이터 처리의 자동화라고 불러야 되겠네요. 물론 남이 데이터 달라고 할 때는 엑셀이 필요합니다. 코딩의 가장 큰 진입장벽이 뭐냐면 내가 실습하려고 프로그램을 깔 때와 내가 실습한 결과물을 타인에게 전해줄 때입니다. 이 두 가지가 정말 큰 진입장벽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채널에서 강의를 할 때 아나콘다처럼 쉽게 설치되는 프로그램을 추천드린 거고, 판다스로 작업한 결과물을 클립보드에 복사할 수 있게 해서 여러분이 붙여서 쓰고 남에게 주고 이렇게 할 수 있게 한 겁니다. 코딩을 배울 수 있는 분들이 그 진입장벽 못 넘어서 안 배우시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게 데이터를 줄 때의 엑셀의 기능은 여전히 유효하긴 합니다. 다만 그것도 주로 엑셀 파일보다는 CSV로 주게 되더라고요.
CSV가 가볍고 주고받기도 편하고 그 엑셀 파일 만들면 그래도 기본적인 편집은 좀 해서 줘야 되는데 귀찮으니까요. 저는 귀찮아서 코딩하기 때문에 귀찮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CSV는 그런 거 안 해도 되고요. 저한테 편집 안 되어 있는 자료를 CSV로 받아도 CSV는 편집 못합니다. 못해서 그런 거니까. 그냥 왜 CSV를 보냈지라고 생각하지 편집 안 해서 보냈구나라는 생각 안 합니다. 아, CSV니까 당연히 이렇구나. 대개들 CSV 보내도 엑셀 파일로 잘 열어서 쓰십니다. 잘 하시더라고요. 물론 상대가 갑이면 엑셀로 만들어서 두 손 모아서 바쳐야죠. 그건 당연한 건데 통상의 경우 CSV로 보내게 되더라고요. 데이터 달라고 했을 때 막 엄청 길고 크고 이런 자료가 아닌데도 CSV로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신다면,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건 저 같은 사람 만나신 거예요. 아니, 저를 만났을 수도 있겠네요. 주저리 주저리 했는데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엑셀 자동화를 위해서는 판다스가 꼭 필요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판다스 강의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중요한 결론 중 하나죠. 그리고 판다스를 익히고 나시면 엑셀이 필요 없을 만큼의 자동화를 이루게 되실 겁니다. 그걸 지금 원하고 계시든 아니든 간에요. 엑셀이 좀 매니아층이 많은 프로그램이라서 엑셀을 놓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그 매니아층들이 가장 많이 계실 법한 곳 중에 하나가 저희 채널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리기가 약간 조심스럽긴 한데 그냥 현실을 알려드린 겁니다. 엑셀 자동화가 구축이 되면 엑셀에 갇혀있지 않게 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탈엑셀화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판다스를 공부합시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네요. 다음에는 또 다른 판다스 강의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아니 오늘은 좀 수고보다는 편안하셨을 것 같지만 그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